네, 안녕하세요. 사먹사전입니다. 벌써 사먹사전이 소개해드리는 아세안 푸드 탐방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편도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홍보의 일환으로 베트남 현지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게스트도 모셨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베트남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고 갈게요. 그래서 그게 북부, 중부, 남부로 나뉘고 각 지역별로 특화된 음식 스타일이 다 다르다고 해요. 북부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어서 광동 요리처럼 간장이 많이 쓰이고요. 볶음 요리 위주로 소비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중부 지역은 궁중 요리 스타일로 비주얼이 화려한 음식들이 주를 이룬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부는 아무래도 덥고 좀 습하겠죠. 그래서 새콤하고 간이 센 음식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아세안 국가에서 이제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 베트남 분들이 가장 많다고 해요. 오늘은 현지인 게스트도 계시니까 더더욱 깊이 있는 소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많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식당으로 함께 가보시죠.
저희가 이제 식당에 왔습니다. 사장님, 이거 가게 간판을 어떻게 읽어요?
Gợi nhớ. 네, gợi nhớ라고 해요.
네, 베트남 말로 러이허라고 돼 있고요. 사상에 위치한 또 현지인 분들 지금 네 분이나 계시는 그런 식당에 찾아왔는데 한국에서 공부를 또 끝내신 민티님 한번 모셔봤는데, 아, 민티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민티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은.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뭐.
저는 민티라고 합니다. 4년 전에 베트남에서 호치민 인문사회과학대학교 한국학과 졸업했고 지금은 한국에 있는 지 3년 반 됐어요. 반갑습니다.
민티님께서는 여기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부산시청 대학생 유학생 서포터즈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베트남에서도 한국어 전공하셨고 또 한국 오셔서는 이제 동아대 교육학과 대학원 나오시고, 그죠?
네. 네네네.
굉장히 엘리트십니다. 저희 같은 고졸은 못 비비는 또 석사 무려, 네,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또 자리를 빛내주셨는데, 민티님께서 오늘 과연 여기가 한국인을 위한 쌀국수인지 베트남 사람을 위한 쌀국수인지 한번 한가름 내주신다 하시는데 음식 나올 때까지 잠시 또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네.
예.
네네네.
민티님 그러면 한국에 오신 지 3년 반 정도 되셨으면은 여행도 되게 많이 다녀보셨을 것 같아요, 한국에.
네네.
어디가 제일 괜찮으셨어요, 한국에서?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은 제주도 좋아해요. 서울, 대구, 대전, 순천, 남해, 제주도. 네, 그거 많이 가봤어요. 근데 그 곳 중에서 제주도 제일 좋았어요. 네, 풍경도 있고, 그때 물 깨끗하고, 그리고 제주도 있는 섬이 있어요.
이렇게.
어떤 섬이죠?
우도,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아, 우도 맞아요. 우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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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거 제일 좋았어요.
부산은 몇 번째로 좋으세요?
부산은 산도 있고 바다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고향은 바다 있는 곳이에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산다 보니까 우리 고향은 좀 느낌이 비슷해요. 한국 음식은 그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동아대학교 베트남 사람 모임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 아, 부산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그 친구는 아, 부산에서 국밥 제일 네, 돼지국밥 제일 유명하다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 진짜 처음 먹어본 음식은 돼지국밥이에요.
돼지국밥이요? 와. 먹은 게.
<laughs> 아니 근데 네, 진짜 물 같아요.
네. 별로셨어요?
그러니까 밍밍하다는 거죠.
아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베트남 향신료 많이 쓰죠, 음식에.
네.
아, 근데 하긴 국밥은 그건 없으니까.
네.
그러면은 밀면 같은 건 가끔 드세요?
네, 밀면, 비빔면, 칼국수 가끔 먹어요. 이거 괜찮아요.
아침 뭐 드셨어요?
아침은 내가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먹었어요.
밥 드셨어요?
아니요, 라면. <laughs>
라면은 그럼 한국 라면 드세요?
무, 아, 뭐지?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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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파?
당면? 무파마.
아, 무파마, 무파마.
무파마가 제일 괜찮으세요?
네.
아, 그럼 혹시 약간 그런 거 없어요? 한국에 대한 약간 안 좋은 기억?
뭐가요?
아쉬운 기억? 근데
있어요. 제가 처음 왔을 때 길 거의 몰라요.
예.
네, 길 지나가다가 길 몰라서 그 한국 사람 지나갈 때는 물어봤을 때 그게 젊은 사람들을 그냥 지나가요. 그거 대답 안 해줬어요.
아, 진짜요?
그 아저씨는 물어봤을 때 그 아저씨는 가르쳤어요.
네.
길.
아, 그때 엄청 서운하셨겠어요.
네, 그거는 안 좋은 점이에요.
완전 외국에서 길 잃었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면 와, 이거는 진짜 몰라서 길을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또, 우리도 나중에 외국 나가면 얼마든지 그런 도움 받는 거니까 정말 바쁘지 않다면 누군가에게는 이게 또 엄청 지금 이게 3년 넘은 일이잖아요, 그죠?
네.
근데 아직까지도 생각나는 일인 거잖아요, 그죠?
네.
예. 길 좀 가르쳐 줍시다. 우리 또 스마트폰도 있는데 다들. 예. 앞으로 알려주실 거죠?
저는 항상 알려드려요.
<laughs>
여기 뭔지 알아요?
이건 뭐예요? 처음 봐요, 저는.
이거는 새우 젓갈?
아, 새우 젓갈.
새우 젓갈 한번 냄새 맡아봐요.
완전 짠가요?
아니, 맡아봐요.
자, 새우 젓갈 베트남 새우.
<laughs>
원래 이런 거죠?
네, 원래 이런 거예요.
냄새가 센 젓갈인 거죠?
아니, 너무, 응.
저희가 4개를 주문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주문하지 않았는데 나왔습니다. 뭔가 잘못됐어요. 주방은 아직 달그락거리는 거 보니까 단단히 잘못된 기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기 볶음 비빔 쌀국수인데요. 약간 비빔면이라고 보면 되겠죠. 네, 비빔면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기본 우리가 잘 아는 소고기 쌀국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짜조, 짜요. 네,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춘권 모양을 띈 그 튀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갈비 밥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반새우 하나 주문했는데 아마 이제 나올 모양인 것 같습니다. 민트님, 이게 베트남 어딜 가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에요?
네, 맞아요. 베트남 쌀국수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그 아침에 베트남 사람 많이 먹어요.
네.
요거는 아마 점심에 직장인들은 밖에 나가서 이런 거 많이 먹고, 요거는 베트남 마트에 갈 때는 그 요거는 사가지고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요거.
아, 피를 사와서 베트남에서 직접 이렇게 해서 튀겨요?
그 냉동 거예요. 네, 냉동 거.
아,
반새우는 뭐 저녁에. 네, 저녁에 그 식당에서 잘 먹는 음식이에요.
저녁에요. 뭐를 먼저 먹어보면 좋을까요?
이거.
쌀국수를 먼저 먹어볼까요?
네, 이거 국물이 있으니까 빨리 안 먹으면 불러요.
아, 네. 진짜 칼국수 면 같아요. 넓어요, 그죠?
맞아요. 이런 거 그 생면이에요. 네, 여기서 생면 쓰니까 그 베트남 쌀국수 많은 것 같아요. 그 생면.
진짜로 칼국수 면처럼 이렇게 넓게 좀 잘려져 있는데요. 민티님 하시는 말로는 요거는 이제 건면이 아니라 생면이라고 하시네요. 자, 저는 그럼 고수를 좋아하니까 고수 요만큼 올려서.
그 생면은 베트남에서 매일 아침 그 생면 만들어가지고 베트남 음식점에 배송돼요. 그 당일 사용해요.
음.
확실히 생면이니까 다르다, 식감이.
생면에 가진 부드러움은 겉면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니, 맛 표현도 너무 잘하시는데요? 사실 베트남 쌀국수 몇 번 먹었을 때 딱딱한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겉면이라서 그랬던 거네요.
맞아요.
아, 자, 요거 피시 소스를 여기 볶음 쌀국수에, 전 그것도 모르고 그냥 바보같이 아무것도 없는 채로 계속 비볐는데, <laughs> 자, 요거 볶음 쌀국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맛있는데 이거?
음.
괜찮은 거예요?
네, 괜찮은데 고기는 달라요. 고기 베트남 맛은 양념 더 많이 사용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저는 이게 면도 얇아가지고 후루후루 하는 맛도 좋고 새초롬하면서 한국으로 치면 이걸 뭐에 비슷하다? 약간 간장 비빔국수 느낌인데 숯불 고기 넣고 야채 많이 넣고, 그리고 견과류 많이 들어가니까 고소한 맛도 너무 좋습니다. 다음 요거 먹어볼까요? 짜용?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해요. 그리고 고기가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 집에서 재료는 마음대로 넣을 수 있는데 안에는 고기도 있고 그 해산물도 있고 새우도 있고, 예, 그런 거.
약간 한국으로 치면 고기만두 튀겨 먹는 느낌.
음.
진짜 고기 많이 들어간 고기만두. 저 내놔요 빨간색 피시 소스를 여기다 뿌렸고요. 고기 이렇게 두 덩이, 그 다음에 계란, 그 다음에 겉으로 보면 이제 피클, 토마토, 오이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고기 이렇게 찢어서 사이좋게 한번 나눠 먹어보겠습니다. 얇게 뜬 목살 부위 같아요. 지방기는 거의 없고 살코기 위주고요. 자, 갈비밥입니다. 뭐 있는 거 하나씩 가져왔어요. 먹어볼게요 한번. 향신료 맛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맞아, 맞아.
저 고기 같은 경우에는 숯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토치로 겉만 그슬린 것 같긴 한데 베트남 특유의 향신료 냄새가 많이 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먹기에 거부감은 없을 것 같은데 베트남 느낌은 좀 약한 느낌.
내가 느낌으로 30, 40% 베트남 느낌?
30%, 40%.
음.
근데 베트남 음식에는 왜 오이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국물 없는 거 오이 많이 나와요. 음.
그냥 샐러드 같이 먹는 거예요?
네네네. 이런 거 없으면 그거 먹다가 빨리 질려요. 네.
약간 김치 역할 해주는 거네. 한국 김치 역할.
<laughs> 네.
민티님 말씀대로랑 반새우가 원래는 이렇게 크대요.
음.
여기 같은 경우는 약간 미니 반새우.
이거 오래 걸리면 그거 바삭바삭하지 않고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반새우는 약간 그 크리스피하게 바싹 구워가지고 먹는 건데 여기는 약간 지금 오믈렛 느낌으로 약간 두툼하다는 느낌이네요.
음.
그쵸? 쭉 고기, 파도 좀 있는 것 같고 요 계란 해가지고 계란을 이렇게 넓게 편 다음에 그 안에다 이제 고기, 숙주 이런 거 넣어서 이렇게 반으로 덮었어요. 그래가지고 반달 모양으로 해서 나온 건데 요 피시 소스 또 찍어 먹으면 되나요?
네.
상추 좋네. 상추 쌈 싸 먹어볼게요.
음.
그러면 오늘 내가 쌈을 쌀 줄이야.
예.
<laughs> 자, 이렇게 반새우를 딱 이렇게 올리고 고기.
음. <laughs> 음. 그 상추 아니면 그거 라이스 페이퍼.
아, 라이스 페이퍼.
네, 그 라이스 페이퍼고 그거 상추 넣고 그리고 향채들 많은 절임 또 넣고.
예. 진짜 그냥 쌈밥 먹듯이 먹네요, 그죠?
<laughs>
자, 이렇게 쌈 한번 싸봤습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laughs> 다 맛있어요 그냥. <laughs> 근데 확실히 바삭하진 않아요.
바삭하지 않아요.
바삭하진 않아. 약간 푹신푹신한 느낌. 자, 딴 거 먹는다고 요 생면 쌀국수도 붙였는데 생면 쌀국수도 되게 매력 있습니다. 이거 생면으로 하는 데는 잘 없죠, 한국에.
예전에 없었는데 요즘은 있긴 있어요.
벌써 배부르신 거 아니죠?
<laughs> 먹고 있어요.
<laughs> 안에 해물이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해물 들어가는 버전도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있어요. 있죠. 베트남 그 연유 라떼 만들 때 저거 베트남 연유예요.
아, 통조림?
초록색. 네, 그 통조림 초록색.
근데 연유라떼 카페 가면 한 번씩 있더라고요.
나는 연유 라떼 진짜 많이 네, 마시고 있거든요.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디가 제일 맛있어요, 한국에선 연유라떼?
그거 동아대 밑에 하삼동 연유 라떼 있어요.
아, 하삼동 커피?
<laughs>
<laughs> 아, 하삼동 커피 연유라떼 괜찮아요?
예, 예, 맛있어요.
베트남 맛이 많이 나요? 그건 아닌데 그냥 맛은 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 아니에요. 그 두 분은 베트남 음식 잘 먹네요.
저희는 가리는 게 없어요.
저희 뭐든 잘 먹습니다.
<laughs> 저희가 인도네시아, 라오스, 태국 갔는데 다들 그러세요.
<laughs>
아, 다 잘 먹네요. <laughs> 아, 맞다. 박항서 아세요, 그러면요?
알죠?
그분 진짜 베트남에서 영웅이세요?
<laughs>
진짜로 영웅이에요?
네네, 그 베트남 축구 영웅이에요.
네. 아, 진짜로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저희가 5개나 나왔지만 또 무난히 또 다 먹었습니다. 늘 걱정은, 쓸데없는 걱정을. 저희 다 먹고 그럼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향신료 냄새가 너무 세지 않아서 거부감 없이 잘 먹었는데 민티님 말씀으로는 약간 베트남의 냄새는 덜하다. 약간 향신료가 더 셌으면 좋았겠다 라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하여튼 오늘 베트남 음식 먹어보니까 확실히 맛있습니다.
네.
예, 귀한 시간 내주신 민티님 또 소감 한마디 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베트남 음식 느낌이 50% 나요. 나는데 베트남 고향이니까 여기서 먹었으니까 그분이 참 좋았어요. 오늘 진짜 그 두 분 덕분에 재미있었어요. 잘 먹었어요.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히 계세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 베트남 분들이 길 물어보면 바로바로 알려줍시다, 진짜.
<laughs> 네, 안녕.
예, 도망가지 마세요. 예. 안녕.